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공속덱 영상을 좀 얘기를 할 겁니다. 이제 아주 정석덱이죠. 마들렌, 딸크, 바이오, 퓨바, 이제 민초까지 이런 스펙인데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방어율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해봤을 때 오십 퍼센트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토핑 차이가 있거든요. 토핑 차이가 좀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약간 완전 고스펙한테는 좀 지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많이 이겨요. 미러전 할 때도 많이 이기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토핑 차이가 있겠죠. 아무래도 미러전에서도 이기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미러전이고 이 사람도 이제 미러전이고 이 사람도 미러전이고 하는데 토핑 좀 차이가 있을 텐데 좀 저만의 좀 그런 방식 토핑을 좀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제 제 거 유튜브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효율충이거든요. 약간 효율을 많이 따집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뭐 과금할 그런 여건은 안 되고, 그리고 이제 효율 따지면 좋거든요. 효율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. 심지어 뭐 기름도 싸게 넣으려고 더 싼 주유소 찾아가는 것처럼, 아니면 뭐 마트 갈 때도 더 싼 과자 아니면 뭐 싼 라면 이런 걸 찾는 것처럼 좀 효율을 좀 저는 중요시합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제가 좀 크게 좀 세 개를 얘기할 건데, 일단은 바이오 토핑을 섞어 쓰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일단 이제 바다 요정이 이렇게 다섯 개 라즈베리를 껴놨는데 이유가 있어요. 일단은 처음에 라, 바이오가 나왔을 때는 뭐, 뭐 삼 쿨, 이 쿨 해가지고 바이오 쿨을 십일 점 팔 퍼센트를 맞춰라. 음? 그래서 사 초 바이오를 해라. 이런 게 많은데, 이거 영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속덱 영상이에요. 하지만 공속덱에서는 왜 사 초 바이오가 의미가 없냐면, 공속덱, 공속덱은 딸크, 마들렌 이렇게 앞라인이 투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스킬도 쓸 때 보면 여기, 여기 쿠키 있고 쿠키 있고 쿠키 있고 쿠키 있고 이렇게 하나 둘, 그러니까 요, 너무 이렇게 했는데, 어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딸크 위치이고 여기가 이제 마들렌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바이오고 여기가 이제 민초 퓨바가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스킬을 쓸 때는 이제 딸크 쓰고 마들렌 쓰고 바이오 이렇게 쓰기 때문에 사 초 바이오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얘도 삼 초고 뭐 삼에서 사 초가 나올 거예요. 딸크는 사람마다 다르고 마들렌은 사 초고, 그러니까 얘도 바이오가 오 초든 사 초든 상관이 없어요. 공속덱에서는. 그래서 토핑을 섞어 쓰는 게 아닌 거예요. 바다 요정은. 이게 너무 비효율적인 거지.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. 뭐냐면 상대의 바이오보다 스킬 빨리 쓰면 더 좋잖아요 라는 그런 말을 하는데, 뭐 그런 논리면 아예 그냥 쿨바이오가 낫지 않나? 쿨 다섯 개 껴가지고 그런 생각도 저는 했었어요. 하지만 쿨 다섯 개 끼면 너무 노딜이라서 이건 비추입니다. 그래서 사 초 바요는 의미가 없어요. 공속덱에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섯 개를 껴준 겁니다. 하지만 또 그건 있어요. 얘가 쿨이 좀 길어요. 십칠 초라서 이 부업에서 쿨타임을 좀 가져왔습니다. 부업에서 쿨타임을 좀 가져왔어요. 그 다음 이제 피해 감소인데, 피해 감소도 좀 제 거는 좀 낮습니다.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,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이제 효율을 좀 많이 따져요. 왜 이십 퍼센트를 좀 기준으로 이런 세팅을 맞췄냐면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좋거든요. 하지만 이 맥시멈이 존재합니다. 팔십오 퍼센트라고 이 쿠키런 킹덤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피해 감소는 아무리 많이 올려도 팔십오 퍼센트가 맥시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아무리 올려도 팔십오 퍼센트 넘어서질 않기 때문에. 그래서 기본 이제 토핑으로 이십 퍼센트 땡겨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렘마, 렘마 십 레벨 꽤, 십 레벨까지 올리면 십오 퍼센트 오르죠. 그 다음에 이제 딸크 버프 오십 퍼센트, 이래서 팔십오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토핑을 이십 퍼센트로만 한 겁니다. 일부러 한 이 정도로 했어요. 왜? 효, 비효율적이니까. 어? 근데 또 여기서 질문을 할 수가 있어. 어? 만약에 뭐 딸크 버프가 끊기면, 아니면 버프가 뭐 어떻게 뭐 아다리가 잘 안 맞으면 이라는 질문이 할 수도 있겠지만, 근데 딸크 버프가 이거는 이제 반박을 할 수 있습니다. 뭐냐면 딸크 버프가 안 끊기게 그런 세팅을 하면 돼요. 그게 뭐냐면 딸크 버프, 딸크 쿨을 최대한 많이 올리는 겁니다. 최대한 많이 올려주고 공속 보물을 껴주면 안 끊겨요. 안 끊깁니다.
네 회로 설계가 궁금해.
공속 보물 효과를 받아가지고 얘가 이제 스킬 모션도 빨라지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쿨타임도 최대한 많이 땡겨주면 계속 계속 유지가 됩니다.
뜯어봐도 돼?
그래서 이거는, 이거는 뭐 안 끊겨요. 안 끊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민초랑 퓨바인데, 저는 이제 민초를 이렇게 해놨어요.
연주는 계속될 겁니다.
이거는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사람마다 좀 다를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다른 분은 이제 딸크 버프가 퓨바한테 가는 분들이 있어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가 이제 삼성이어서 체력이 구만 이천이십삼입니다.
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놓으세요. 상처 입은 곳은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근데 얘는 팔만 구천이라서 얘 오성을 만약에 찍게 된다면 이제 딸크 버프가 민초로 옮겨지겠죠.
악기 조율도 완벽합니다. 승리를 길거리 연주는 오랜만이네요.
하지만 현재 저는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상황마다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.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도 그건 있어요. 얘를 일부러 승급 안 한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얘는 이제 나중에 승급을 하게 된다면 언제 할 거냐면 퓨바를 사성 찍어주면 그때 돼서 승급을 할 예정이에요.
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에요.
그때는 얘가 체력이 구만 사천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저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딸크 버프를 일부러 민트초코한테 받은 거예요.
연주는 계속될 겁니다.
민트초코한테 받은 겁니다. 일부러. 그리고 이제 토핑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 한 유인, 이유는 아까 이 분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, 피해 감소가 넘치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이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쿨타임에 대해서 또 많이 할 텐데 이 민초를 왜 이 다섯 개를 꼈냐면 이유가 또 있습니다. 음? 아까도 말씀한 저는 효율을 또 따지는 건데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마들렌이 이제 버프 유지 시간이 십 초죠. 마들렌이 이제 빠르 뭐지? 그 검기를 날릴 수 있는 시간이 십 초인데, 근데 이때 이제 민초랑 같이 이제 민초도 스킬을 써가지고 그럼 이제 시너지가 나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. 이게 엄청 힘든데 왜 힘드냐면 상대의 이제 바이오가 쿨마다 달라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쿨이 빠른 바이오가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나랑 똑같은 오 라즈베리 바이오가 있고, 이거는 상대마다 너무 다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다시 또 카운터를 치는 거지. 뭐, 뭐처럼 아까 한번 쳐봤잖아요. 딸크처럼. 그러니까 딸크처럼 똑같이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딸크가 기본이 십오 초고 그 다음에 이제 버프 유지 시간이 팔 초죠. 그 다음에 이제 민초는 기본이 십육 초고 이제 버프가 칠 초인데, 그러니까 얘도 이제 쿨타임을 최대한 많이 올려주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버프가 안 끊기고 스킬을 계속 사용하는 것처럼. 그다음에 민트 초코 역시도 쿨타임을 엄청 많이 올려주는 건데, 저는 이거는 많이 올리진 못했어요. 왜냐하면 이제 십칠 점 구면 거의 좀 낮은 수준인데 딸크한테 많이 가느라 이거는 이제 토핑 싸움이에요.
왕국 쿠키를 설계할 때는 천
솔직히 말해서 이제 나중에 진짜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 토핑 싸움이기 때문에 일단은 또 이제 다시 말들 다시 오면 민트 초코 역시도 쿨타임을 최대한 많이 올린다면 계속 거의 뭐 한 일, 이 초 정도 빌 텐데 거의 계속 이제 공속 버프를 이제 유지시켜주는 거죠.
승리를 위한
뭐처럼 피감 버프를 계속 유지시키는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놨어요. 어. 그러면 약간 효율적이지, 괜찮지, 느낌 있지. 어? 피감도 얘가 이제 팔십오 퍼센트 맥시멈이기 때문에 음. 그래서 약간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쿨타임이랑 피해 감소, 어, 그런 쪽으로 가시면 돼요. 근데 저처럼 이제 쿨타임이 좀 부족한다고 하나면 이제 방어력을 좀 많이 올려주면 됩니다. 칠 점 오면 좀 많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퓨어 바닐라인데, 이제 퓨어 바닐라는 이제 all 피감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쿨타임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치료는 제 전문이랍니다.
왜냐면 얘 역시도 약간 쿨타임이 좀 길어서, 그러니까 첫 번째 줄, 그러니까 첫 번째 유효호흡은 피해 감소를 하고 이제 두 번째 유효호흡은 이제 쿨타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감 쿨로 좀 맞춰주면 좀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 영상 이제 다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, 바이오 토핑을 섞어 쓰지 않는 이유, 어, 왜냐면 앞라인이 두 명, 투탱이어서 오 초 바이오는 의미가 없습니다.
혼연한 종말을 막을 수는 없어요.
오 초 바이오를 하게 된다면 공격력이 삼만 따리, 사만 따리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보다 엄청 약해지는 그런 바이오를 기용하기 때문에 오 라즈베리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민초랑 퓨바인데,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딸크 버프가 누구한테 가냐에 따라 다르겠지만, 일단은 좀 저의 상황에서 좀 제가 말씀드리자면, 저는 민트초코가 딸기 버프를 받으며, 그리고 또 이제 계속 민트초코를 버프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쿨타임을 좀 기용했다 라고 영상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